고 최진실의 딸 최준희가 외할머니와 가정 불화에 대한 모든 것을 폭로한 영상이 공개된 가운데 외할머니인 정옥순 씨가 밝힌 그날의 진실이 재조명되면서 이목을 끌었습니다. 7월 13일 유튜브 채널 카라큘라 탐정사무소에는 최준희의 사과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안경과 마스크를 쓴 채로 등장한 최준희는 저는 최진실 딸 최준희다. 지금 뉴스에서 논란의 중심에 서 있다. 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1학년 때까지 할머니와 같이 살았고 나머지 기간은 지방에서 홀로 지낸 시간이 더 많았다는 최준희는 유년기 시절부터 할머니와 감정의 골이 깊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최준희는 가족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힘들게 어떻게든 맞추면서 살아오기는 했지만 할머니도 나이가 드시면서 저도 제 생각이 뚜렷해지면서 더더욱 안 맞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할머니와 같이 가족 상담도 받으러 다녔다는 최준희는 오빠는 아무래도 국제학교에 있다 보니까 오히려 할머니와 보내는 시간이 제가 더 많았다. 명절이나 기념일이나 오빠가 참석하지 못하는 날에는 제가 할머니 옆을 채워주면서 가족의 의리로서 노력했던 날들은 많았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외할머니를 주거침입으로 경찰에 신고한 일에 대해서 최준희는 저는 일이 이렇게까지 될지 몰랐다. 신고할 때까지만 해도 경찰분이 오셔서 사건을 처리할 때까지만 해도 일이 이렇게 흘러갈 줄은 전혀 몰랐다 라고 사과했습니다. 최준희는 이 사건에 대해 일각에서 패륜아라고 비난한 부분도 받아들였습니다. 최준희는 충분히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행동들을 보면 그렇게 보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에 대해 뭐라고 변명할 여지도 없다. 제가 한 행동이니까라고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패륜아라는 타이틀이 붙는 것에 대해서는 앞으로 살아가면서 행동으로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는 게 맞는 행동인 것 같다. 할머니가 저 때문에 상처받으시고 힘들어하시는 것에 대해서 저로서는 사실 너무 섣부른 선택을 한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안 좋다라고 답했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신다면 뭐라고 하셨을 것 같나라는 질문에 최준희는 많이 혼났겠다. 저희 엄마 성격을 그래도 기억하니까 아버지는 더 많이 혼냈을 거고라며 부모님을 회상했습니다. 최준희는 가족의 불화를 공개하게 된 것에 대해 정말 스스로 너무 부끄럽다. 가만히 있던 오빠는 저와 할머니와의 안 좋은 감정으로 인해서 늘 힘들어하고 혼란스러워했는데 저와 할머니의 불화로 이번 일과 관련 없는 분들까지 많은 피해를 보게 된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한 마음밖에 없다라고 사과했습니다. 최준희는 할머니에게도 사죄했습니다. 영상을 통해 최준희는 저희가 몇 년 동안 서로한테 너무 많은 상처들을 주고 그런 상처들 속에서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고 노력한 것 저도 알고 할머니도 아시지 않나? 할머니를 감정적으로 미워하고 싫어하고 그러는 게 아니다. 그저 어린 날에 할머니에게 조금 더 사랑을 받길 원했고 그런 마음이 제가 이런 선택을 하도록 만든 것 같다. 조금 더 할머니한테 대화를 시도하지 못해서 죄송하고 할머니의 마음이 풀리시고 화가 풀리신다면 나중에 집으로 찾아뵈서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사과드리고 싶다. 죄송하다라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인터뷰 촬영 직후 최준희는 서울 서초경찰서에 방문해 할머니에 대한 처벌 불원서를 작성했습니다. 비난이 이어지자 최준희는 어렸을 때부터 외할머니로부터 지속적인 욕설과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CCTV 화면 캡처와 외조모가 욕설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 등을 공개했으나 7월 13일 기준 해당 게시물을 모두 삭제했습니다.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